재난에 대한 경각심이 높은 가운데 재난을 예방하기 위해 만들어진 방재의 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방재의 날 의미와 재난예방법 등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김계조 소방방재청 소방방재관리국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자, 국장님, 이십오 일이 방재의 날입니다.
예.
방재의 날이 어떻게 시작됐고 또 어떤 유래를 가지고 있는지 좀 궁금하고요. 또 어떤 행사가 마련되는지 말씀해 주시죠.
예, 방재의 날은, 어, 유엔의, 어, 제, 자연재해 경감 십 개년 계획에 따라서 각 나라가 현실에 맞게끔 방재의 날을 지정하라는 권고에 따라서 저희들이 구십사 년부터 방재의 날을 오월 이십오일로 지정했습니다. 그것은 우리나라가 자연재해, 그 풍수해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풍수해가 본격적으로 일어난, 어, 시기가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오월 이십오일을 지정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방재의 날에는, 어, 전체적으로 풍수해에 의한, 어, 사전에 위험 요인을 사전에 제거, 제거하고 방재 훈련 등을 통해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 운영하고 있고요. 어, 올해는 오월 이십육일 날 코엑스에서 방재의 날을 행사를 하게 됩니다.
예.
방재의 날에는, 어, 금년 방재의 날에는 한 오백여 명의, 어, 민간단체 그리고, 어, 공무원, 어, 등이 참석해서 방재의 날을 행사를 하고, 어, 기후변화에 대한 방재 산업전 그리고, 어, 국제자연재해, 에, 에, 사진전, 어, 뭐 재해 없는 날 선포, 이렇게 다양한 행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뭐 여름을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 이제 기상 이변에 따라서 국지성 호우가 좀 잦아지고 있습니다. 뭐 예전과 많이 달라진 기상 변화 어떻게 파악하고 계십니까?
아, 뭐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 같이 전 세계적으로, 어, 온난화, 지구온난화 등으로 인해서 기상이변이 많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전에 비해서 집중호우라는 강도가 강해진다든지 태풍도 그 세기가 강해지고 이렇게, 에, 강력한, 음, 뭐 기상변화가, 아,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속출하고 있습니다. 저희 나라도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이천십 년이나 이천십일 년도에 광화문에 침수가 되고 우면산 산사태가 비가 많이 와서, 어, 산사태가 나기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천십이 년에는, 어, 볼라빈, 덴빈, 산바 등 세 개의 태풍이 연이어 이렇게 한반도에 상륙한 경우가 없었는데 이천십이 년에 그런 일이 있었고요.
네.
작년에는, 어, 시월에는 태풍이 우리나라에 거의 영향이 없습니다.
예.
그런데 다나스라고 시월 태풍이 우리나라에 영향을 줬고, 어, 금년 이월 달에는 강릉 지역에 거의 폭설로 인해서 일 미터 이상의 폭설로 인해서 피해가 발생해서 기후변화에 대한 뭐 대책이 절실히 요구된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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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올해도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할 텐데, 어떻습니까? 올해 여름철 풍수해 대책, 그리고 또 인명피해를 최소화하는 방안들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까?
아, 저희들이 정부에서 오월 십오일부터 시월 십오일 저희들 자연재난대책기관, 풍수해 재난대책기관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 어, 대책기관 안에는 여러 부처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 부처가 모여서 풍수해 종합대책을 마련했습니다.
네.
네.
우선 그게 대표적인 내용으로 풍수해 대책기관에는 스물네 시간 상황관리를 하고, 아, 금년에는 본격적으로 열세 개 협업기능별 상황관리를 본격적으로, 어, 시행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상황관리라든지 풍수해 대책 쪽에서 가장 저희들이, 예, 중요시하고 있는 것은 인명피해 최소화입니다.
예.
네.
그래서 그에 따라서 저희들이, 어, 금년에 전, 어, 우리 전수조사를 해서 산사태라든지, 어, 인명피해 우려지역 자체를 전수조사를 해서, 어, 그 지정을 다시 하고, 어, 그에 따라서 담당자들을 복수 지정해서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어, 주민들을 바로 대피시킬 수 있는 체계를 확립하고 있습니다.
네.
네, 뭐 기상이변에 따라서 변수가 좀 많아지면서 꾸준한 모니터링이 좀 반드시 필요할 것 같은데요. 도심 지역의 침수와 같은 피해도 커지고 있습니다. 뭐 저지대 반지하 주택이나 지하철 침수 같은 것들이 종종 일어나고 있는데 도심 지역 피해 어떻게 대비하고 계십니까?
어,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천십 년도하고 이천십일 년도 서울 지역에 저지대 침수가 많이 있었습니다.
네.
광화문도 침수되었지만 그때 감, 강서구 염창동 같은 데는 반지하 주택이 많이 침수가 되었습니다.
네.
이에 따라서, 어, 도시 지역의 침수에서 가장, 어, 취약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지하도로라든지, 어, 반지하 주택이라든지 지하에 있는 시설물이 되겠습니다.
네.
아, 이에 따라서 저희들이, 어, 반지하 주택인 경우에는 방수판으로 해서 어, 물이 들어 넘치지 못하도록 판을 설치를, 어, 방수판을 설치하고 있고요.
네.
어, 주택 구조상 그 방수판을 설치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양수기라든지 모래 주미를 미리 배치해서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네.
뭐 잘 아시겠지만 지하철 같은 경우에도 그 계단을 턱을 높인다든지 물이 넘어오지 못하도록 방수판을 설치하든지 이런, 어, 설, 어, 시설물들을 설치하고 있고, 가장 근본적으로 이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어, 전문 용어로는 우수 저류 시설이라고 합니다.
네.
지하에 커다란, 어, 박스 같은 탱크를, 어, 설치를 해서 물이, 어, 침, 어, 침수가 많이 될 때는 물이 글로 일시적으로 저류될 수 있도록 하는, 어, 저류 시설들을 곳곳에 설치하고 있습니다.
음. 예.
네.
그 풍수해가 발생했을 때 꼭 그 발생하는 피해 중에 하나가 도로가 무너지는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예.
아무래도 이제 침수가 예상되는 도로들이 있을 텐데 좀 사전에 어떤 이런 부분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평상시에는 저희들이 가장 그 취약하다 보는 것이 하천변에 뭐 전문적인 용어로 하상도로랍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 어, 평상시에는 물이 안 차다가 비가 많이 오면 물이 급격하게 불어나서 차는 하상도로가 있는데 전국에 저희들이 한 조사를 해보니까 한 이백칠십팔 개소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언제 통제를 하고 미리 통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기준을 마련했었고 지금 설치를 하고 있고, 만약 이런 도로들이 침수가 될 경우에는 도로 문자 전광판이라든지 교통방송을 통해서 미리미리 교통 상황을 알려드리려고 지금 그 시스템을 구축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또 이제 뭐 집중호우나 태풍과 같은 것에 대한 기상특보가 발표될 경우에 학생들에 대한 대비책도 필요할 것 같거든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아, 저희들이 뭐 교육부와 중대본이 이제 협의를 해서 가이드라인을 마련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태풍 경보라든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시간이 어느 정도 있을 경우에는 지역, 어, 지방교육청에서 휴고를 내리고 중대본에서 바로 발표를 하고, 뭐 어떤 경우에는 갑자기 이렇게 기상이 돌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런 경우에는 중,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지역교육청과 협의를 해서 어, 바로 이 발표를 해서 어, 휴교 조치를 할 수 있도록 미리 교육부와 협의돼서 가이드라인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한 가지 또 궁금한 게 이제 신속한 응급 복구를 위해서는 방재 물자를 평소에 좀 관리를 잘 해야 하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방재 물자를 어떻게 지금 관리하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풍수해로 피해 입은 주민들에 대한 지원 대책 같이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그 요사이 그 우리 정부에서 응급 복구를 빨리 이렇게 해야 피해 주민들이 예, 불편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우선 물자든 피피 마대라든지 이렇게 어, 덤프 트럭이라는 이런 부분들은 기준 이상으로 저희들이 확보를 하고 있고요. 특히 이재민들이 생겼을 때 구호물품을 이렇게 나눠주는 게 있습니다. 구호물자 세트인데요.
예.
그 부분은 한 저희들이 기준보다 한 이백 퍼센트 이상 어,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또, 어, 피해가 났을 때 이재민들이 빨리 신속하게 이렇게 수-, 조기 생활 안정을 위해서, 어, 정부에서 재난지원금이라고 지원금을 이렇게, 어, 시-, 저기 배부를 하고 있는데, 재난지원금은, 어, 사유시설, 그러니까 뭐 주택이 이렇게 무너진다든지 이럴 경우에 한 어, 정부에서 구백만 원 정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음.
이런 부분들이 신속하게 이제 지원되도록 하고 있고요.
네.
어, 두 번째는 그 외에도 세제 감면이 있습니다. 세제 감면이라든지 통신료라든지 전기요금을 감면하는 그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예전엔 신청을 해서
네.
예.
이렇게 각 그 기관을 가서 신청을 해야 되는데, 이번엔 그 신청을 하지 않, 않았어도 저희들이 바로 지원해주는 원스톱 시스템을 구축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재난지원금이라는 것이 정부의 그 뭐 전문적인 용어지만 에이비비라는 절차를 통해서 이렇게 지원하다 보니까 한
예.
네.
한 달 정도 걸린 것을 저희들이 바로 이렇게 지원할 수 있도록 저희들, 어, 소방방재청의 일반 회계로 편성해서 칠 일 정도면 바로 지원을 할 수 있도록 그 시스템도 갖추고 있고요.
아.
무엇보다도, 어, 재난지원금은 이제 지원 보상 개념이 아니라 지원 개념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아, 이 보상 개념으로 저희들이 풍수해 보험이라고 해서 정책 보험인데 나라에서 어느 정도의 보험금을 어, 내드리고 일부가 아, 개인이 부담하는 풍수해 보험을 어, 상품을 좀 다양화해서 지금 마련하고 있고, 풍, 앞, 앞서 말씀드렸지만 재난지원금은 구, 어, 구백만 원 정도 지원이 되는데 어, 풍수해 보험은 칠천만 원에서 구천만 원까지 이렇게 실손 보상하는 게 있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들이 잘 좀 이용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아, 예. 네.
네, 뭐 지원을 받을 수 있을 때까지 기간도 좀 많이 줄었고 또 특별히 뭐 세제 지원 같은 경우는 신청 없이도 받을 수 있다고 한다.
예. 네, 예.
그런 점은 좀 상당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지난해 그 수해 피해 지역에 대한 복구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이게 우기 전까지 좀 마무리가 될 수 있을까요?
작년에는 저희들이 태풍은 영향이 없었고요. 피해로 발생한 건 없었고, 이제 경기 강원 지역에 집중호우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복구 사업 하는 게 한 삼천오백여 건이 되겠습니다.
네.
그 중에 오백십육 건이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
예.
이 오백십육 건에 대해서는 매일 그 저희들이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공정을 계속 확인하고 있고요.
네.
만일 대비해서 어, 그 문제가 생길 경우에는 곧바로 이게 장비를 지원할 수 있도록 복구 사업장에 어, 대기를 하고 있고 이십사 시간 비상연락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 오백십육 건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본격적인 우기가 시작되는 유월 말 전에는 거의 공사가 완료될 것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을 거로 판단하고 있지만, 아, 앞서 말씀드린 그러한 체계들을 구축해서 피해가 복구 사업장에 다시 피해가 나지 않도록 철저히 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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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여름철에 불청객하면 태풍입니다. 태풍이 오면 아무튼 정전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문제가 되는데 정전사고가 나지 않도록 하는 어떤 예방 대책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 저희들이 정전이 되게 되면 전체적으로, 어, 모든 그 생활에 불편이 오게 됩니다.
예.
그 단, 음, 한 가지 예로, 어, 들, 어, 들어드린다면 볼라빈 덴빈 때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
네.
네.
태풍이었는데 바람, 비보다는 바람이 엄청 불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어, 전주, 그런 전봇대가 넘어진다든지 아니면, 어, 가로수가 이렇게 넘어지면서 전선을 이렇게 덮쳐서 정전이 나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미리 가로수 가지치기를 한다든지 전봇대를, 전봇대 같은 걸 미리 점검을, 어, 완료를 했고요.
음. 음.
어, 피해가 발생하면은 저희들이 광역적 긴급 복구 체계라고 합니다.
네.
이 부분은 뭐냐 하면 쉽게 말씀드리면 복구를 빨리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피해가 적은 지역의 일, 어, 인력이라든지 장비들을, 어, 피해가 많은 쪽으로 신속히 에, 에, 이동해서, 어, 전기가 복구가 될 수 있는, 어, 그러한 체계도 구축하고 있고 이번에도 적극 활용할 계획입니다.
네. 예.
네, 뭐 태풍도 문제지만 또 여름철에는 이 갑작스런 집중호우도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어, 주로 발생되는 사고 유형 그리고 인명피해를 줄일 수 있는 방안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들이 이제 통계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뭐 주로 산사태나 이런 부분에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인명피해가 많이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요사이는 저희들 판단에서 안전사고, 그러니까 하천이 많이 불어나는 상태에서 무리하게 횡단을 하다가 이렇게 에, 급류에 휘말리는 경우도 있고요.
네.
그리고 농작물 관리, 그 시골에서 농작물 관리를 하, 비온 후에 농작물 관리를 하려고 나가서 평상시에는 그 하천에 물이 흐르지 않지만 어, 집중호우 때는 어, 물이 많이 불어나 있는 상태고, 그리, 그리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속도도, 유속도 엄청 빠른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평상시 생각을 하고 그걸 횡단하시다가 아, 이렇게 휩쓸리는 경우도 있고, 어, 하천에 이제 이렇게 물이 이렇게 불어났는데 무리하게 그 차를 가지고 횡단하시다가 이렇게 인명피해가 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음. 예. 음. 네.
그래서 저희들이 그 이러한 인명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어, 여러 가지 어, 방송 매체를, 인터넷이나 방송 매체를 태, 통해서 풍수의 행동 매, 어, 요령을 홍보하고 있고, 산강 계곡이나 이런 데, 어, 산강 계곡에는 미리 이렇게 통제를 하든지, 어, 어, 야영하는 분들을 제 그 경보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 경보 시스템을 통해서 미리 대피를 시키고, 어, 무엇보다도 사전 차단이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세월교라든지 징검다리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은 뭐 세이프티 라인이라고 그러는데요.
음.
그 부분을 이렇게 세이프티 라인을 쳐서 사전에 건너가지 못하도록 해서 어, 인명피해를 최소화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사실 그런 경우 겪어보지 못하신 분들은 물이 불어나는 속도를 상상을 못할, 전 겪어봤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예, 정말 상상 이상으로 물이 급격하게 불어납니다. 그래서 정말 그 부분은 조심하셔야 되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풍수해에 대비해서 우리 국민들께 드리는 어떤 당부 말씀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이, 어, 쭉 저희들이 정부하고 지자체, 지방자치 중앙정부가 하고 있는 일을 오늘 뭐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풍수해라는 것이 어, 정부라든지 지자체의 행정력으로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예. 네.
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어, 국민 여러분 개개인들이 어, 국민 행동 요령을 어, 이렇게 익히셔서 스스로 이렇게 에, 대비를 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에 따라서 그러한 그 행동 요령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어, 인터넷이나 아, 방송 매체를 통해서 계속 홍보를 하고 있고요.
네.
또 만일에 이런 부분들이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어, 소방서라든지 경찰이라든지 군의 이렇게 그 대피 유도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셔서 인명피해가 나지 않도록 어, 적극적으로 어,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네.
네.
자, 지금까지 김계조 소방방재청 방재관리국장과 함께 방재의 날 의미와 또 재예방법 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